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다양하게 자기 의견을 표현할 수는 있어요. 나는 탄핵 찬성이다 반대다 표현할 수 있죠. 그렇죠? 그런데 극단적으로 내 뜻대로 안 되면 민주주의가 아니야 막 이렇게 말을 해요. 반대는 인정을 하지 않아. 나라가 존재하지 않죠. 그리고 내란 무정부 상태가 되게 돼 있어. 정부보다 더 권력을 가진 집단들이 나와서 자기들만의 리그를 만들려고 막 싸우는 거야. 자기들끼리. 그 가운데서 약자들은 희생되고 나라가 이렇게 망하는 거죠. 그렇죠? 지금 망하려고 하는 거지. 법의 테두리를 무시하면 나라가 존립할 수 있나요? 없지. 무정부 상태고 후진국이 되는 거예요. 엄단을 해야 돼. 그래서 인간의 의식이 중요한 거야. 내 뜻을 밝히긴 하되 상대의 뜻도 인정해 줄 줄 알아야 되는데 두 가지밖에 못 쓰는 거야. 무조건 내 뜻대로 하거나 등신처럼 눈치 보면서 내 뜻도 얘기를 못하고 참으면서 무조건 남의 뜻에 질질 딸려가거나. 아니요. 다 자기 뜻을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어야 돼. 하지만 결과가 나오면 승복해야 돼. 저 같은 경우 탄핵 찬성하죠. 인용돼야 된다고 강력히 믿어. 안 되면 굉장히 불행해지고 아플 거라고 생각해. 윤 대통령이 다시 그 자리에 가면. 나쁜 사람이라가 아니라 등신이라서. 나라 전체가 등신이 되니까. 하지만 만약에 탄핵 인용의 결과가 나오면 받아들일 거예요. 나라에서 그렇게 한 걸 받아들여야지. 아, 또 아파야 되는구나 하고 나는 내 자리에서 국민으로서 할 일을 하고 살겠지. 모든 국민이 자기 주장은 있지만 결론이 나오면 그냥 받아들여야 돼. 이래야 나라가 존립하고 빨리 안정되는 거예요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